성일종 국민의힘 의원은 구월 삼십일 중국 정부가 경주 APEC 기간을 앞두고 서울 신라호텔 연회장과 객실을 통째로 예약했다가 돌연 취소했다며 이재명 대통령의 호텔 경제학대로라면 예약이 취소돼도 돈이 돌았으니 경제가 활성화된 것이냐고 비판했습니다. 성 의원은 페이스북에서 중국의 쉐쉐한 결과가 노쇼라며 냉혹한 국제 질서 속에서 대한민국이 어떻게 번영할지 처절하게 고민하라고 지적했습니다. 성 의원은 APEC 기간 신라호텔에서 결혼을 예정했던 고객들이 중국 측 예약으로 갑작스레 일정을 취소해야 했다가 중국이 예약을 번복하면서 혼란만 초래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신라호텔이 국가행사 예정을 이유로 일부 웨딩 고객에게 예약 변경을 안내했고 이후 중국 측의 취소로 십여일 만에 대관 취소 결정을 되돌렸다는 점을 거론했습니다. 또한 성 의원은 이번 사태로 중국의 경주 APEC 참석 여부까지 의문이 제기된다며 오랜만에 한국이 외교 무대 중심에 설 기회인데 이재명 정부의 준비 부족과 잘못된 외교 전략으로 스스로 발을 걸고 넘어지는 것 아니냐고 했습니다. 이어 한미 관세 협상 실패로 국가 경제를 위기로 몰아넣은 데다 중국에선 노쇼를 당했다며 외교 안보 라인의 각성을 요구했습니다.